일반적인 텍스트를 입력해도 되고요. 여기서는 삽입에 들어가서 워드 아트를 이용해서 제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워드 아트에서 여러가지 종류가 있는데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이것을 끌어다 적당한 위치에 놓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제목을 입력한 다음 설정이 된 상태에서, 지금 설정이 되어 있죠? 드래그해서요. 그 다음 텍스트 색을 원하는 색으로 지정합니다. 채워놓고 그 다음 윤곽선도 원하는 색으로 채워 넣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없음으로 해도 됩니다. 빨간색을 하려고 했다가 미리 보기에서 별로 보기가 안 좋아서 없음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효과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림자 효과가 있고 네온 효과가 있고 여러 가지 입체 효과가 있는데요. 미리 보기를 한 상태에서 보고 원하는 형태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림자에서 가장 기본적인 바깥쪽 그림자로 설정했습니다. 제목은 대략 됐고요. 그 다음에 클릭을 하고 설정을 하고 바탕색, 배경색을 넣어 보겠습니다. 서식에 들어가서 도형 채우기에서 원하는 색으로 지정합니다. 그 다음 테두리가 있는데요. 윤곽선이죠. 여기서는 도형 윤곽선 색을 지정해도 되고 필요 없다면 안 해도 됩니다. 윤곽선 없음으로 하고요. 도형 효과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미리 보기 상태에서 보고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그림자로 지정했습니다. 크기를 늘리거나 줄일 수도 있습니다. 제목도 홈에서 글꼴과 글씨 크기를 원하는 크기와 글꼴로 지정해 주면 됩니다. 적당한 크기로 지정하고 글꼴도 원하는 글꼴로 선택해서 지정합니다. 배경을 줄입니다. 줄이고 너비는 좀 키우고요. 이동을 시켜서 윤곽선에 맞추고 싶다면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잡아당기면 눈금선에 자석이 붙듯 딱딱 붙습니다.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요.
그리고 글씨 가운데 정렬, 크기를 조정한 다음에 가운데 정렬이나 위치를 조정할 수도 있고요. 기본적인 것이죠. 이런 식으로 제목을 만들어 봤습니다. 기존에 만든 목차 도형에 클릭을 하게 되면 메뉴에 서식이 나타납니다. 서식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왼쪽에 도형이 있습니다. 도형에서 하고자 하는 도형을 클릭해서 만듭니다. 정사각형, 둥근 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도형 스타일에서 원하는 스타일로 지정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마음에 드는 곳으로 지정하면 되겠죠. 클릭했습니다. 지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클릭해서 글을 입력합니다. 지정한 다음 홈으로 가서 원하는 글꼴과 원하는 크기로 지정합니다. 그런 다음 가운데 정렬, 가운데 맞춤 해줍니다. 그럼 도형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글씨도 들어갔고요. 도형에서 다시 서식 들어가서 다시 도형에서 직사각형을 하나 만듭니다. 이번에는 도형 스타일에서 하지 않고 도형 채우기, 윤곽선 이 기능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형 채우기에서 원하는 색을 지정합니다. 물론 도형 스타일에서 해도 되지만 채우기 윤곽선, 윤곽선은 없음으로 하겠습니다. 입체감이 나게 하려고 하니까요. 그 다음 도형 효과에서 여러가지 기능이 있는데 그 중에서 입체 효과에서 가장 기본적인 기능으로 둥글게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그 안에다가 더블 클릭을 해서 글씨를 입력합니다. 지정한 다음 마찬가지로 홈으로 가서 글꼴과 글씨 크기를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가운데 맞춤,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도형 모양과 도형에 들어갈 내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지정한 다음 앞에 있는 번호 도형과 겹치게 둡니다. 그럼 나중에 만들었기 때문에 직사각형이 위에 있는데요. 설정한 상태에서 다시 서식 클릭해서 뒤로 보내기 합니다.
뒤로 보내기 하면 직사각형이 앞에 있는 번호 도형 뒤로 갔습니다. 번호 도형을 클릭한 상태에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직사각형도 클릭한 다음 그룹화 시키면 두 개의 도형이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잡아당겨 보죠. 두 개가 같이 이동합니다. 그런 다음 설정 상태에서 컨트롤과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복사가 됩니다. 그럼 두 번째 하나 대신에 둘이라고 하는 내용을 입력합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과 첫 번째 도형과 똑같은 조건으로 내용이 입력이 됩니다. 두 번째 목차를 입력합니다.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글씨만, 내용만 입력하면 됩니다. 내용이 다 입력이 되면 세 개의 목차를 위치를 조정해 보죠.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세 개를 모두 설정했습니다. 그런 다음 다시 서식에 가서 세 개 왼쪽 맞춤 해줍니다. 왼쪽을 기준으로 일직선이 되게끔. 그 다음에 서로의 목차 세로 간격을 동일하게 맞춰줍니다. 간격을 동일하게 해주는 것이죠. 세 개의 목차가 나란히 정렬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세 개의 목차를 그룹화 시켜줍니다. 하나로 합치는 것이죠. 하나로 합쳤습니다. 한번 잡아당겨 보죠. 하나로 합쳤습니다. 그런 다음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메뉴에서 보기에서 눈금선 체크를 지워주면 눈금선이 안 보이게 되기 때문에 깔끔하게 세부 목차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목차 내용을 세로 방향으로 인쇄해 보겠습니다. 인쇄 미리 보기 해보겠습니다. 파일 들어가서 인쇄, 컨트롤과 F2를 눌러도 됩니다. 미리 보기 상태입니다. 왼쪽 여백이 상당히 많습니다. 세로 방향인데도요. 그럼 다시 본 화면으로 가서 A와 B열을 지정한 다음 삭제합니다. 다시 파일 들어가서 인쇄 미리 보기 갑니다.
내용이 상당히 크게 보입니다. 그럼 오른쪽 아래에 여백보기 지정합니다. 그럼 여백선이 나타나는데요. 이 상태에서 왼쪽에 페이지 설정 들어가서 대화상자가 나오면 자동 맞춤 해줍니다. 그리고 여백에서 가로 부분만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세로는 굳이 할 필요 없고요. 확인. 배율 축소가 되면서 가운데 맞춤이 되었습니다. 세로 부분이 좀 높다 싶으면 여백선에 대고 밑으로 잡아당겨 주면 아래로 내용이 내려옵니다. 이 상태에서 인쇄해주면 됩니다. 세로 방향 인쇄하는 방법입니다. 목차 내용을 가로 방향으로 인쇄해 보겠습니다. 파일 들어가서 인쇄, 미리 보기 봅니다. 방향을 가로 방향으로 일단 바꿔줍니다. 그런 다음 여백 표시를 해주고 비교해 봅니다. 가로와 세로의 여백 방향을 확인한 다음 페이지 설정에 들어가서 여백에 들어가서 가운데 맞춤을 가로만 해줍니다. 세로를 해줘도 되는데요. 세로보다는 가로 위주로 설정을 해줍니다. 확인. 그래도 왼쪽 여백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본 화면으로 가서 A와 B 열을 지정한 다음 삭제합니다. 다시 파일 들어가서 인쇄, 미리 보기 봅니다. 그럼 비로소 왼쪽과 오른쪽 가로 여백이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세로 부분은 여백선을 조정해주면 됩니다. 아랫부분이나 윗부분으로 여백선을 조정해서 알맞게 맞춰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인쇄해주면 가로 방향으로 인쇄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